오늘은 그 간단한 꿀팁이 있죠?
예, 있습니다.
네. 어떤 꿀팁이죠?
예, 오늘은 이제 무심코 우리가 이제 손세차나 아니면은 그 뭐 이렇게 뭐 차 안에 청소하다가 갑자기 뭐 이렇게 조수석 쪽에 글러브 박스죠.
네. 네. 네.
글러브 박스에 그 안에 버튼이 일단 그 잘못 눌러져 가지고 뒤에 트렁크가 안 열리는 현상. 이럴 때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결하냐, 거기에 대한 꿀팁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 그 차하고 그 다음에 그 뒷문이 어린이들이 탔을 때 문이 안 열리잖아요.
그렇죠. 예, 예. 갑자기 이제 안에서 밖으로 안 열리는 현상.
아, 그냥 안 열리게 하기 위해서 어린이들이 뒷좌석에 탔을 때 문이 딱 이렇게, 예, 손잡이를 열었을 때 그냥 주행 중에 그냥 문이 열려보면 안 되잖아요.
예, 예. 열려야 되는데. 예, 예. 맞죠. 주행 중에도 문 열리는.
그런 안전장치가 있죠.
그렇죠. 아예 안 열릴 수 있도록.
그러면 트렁크에 애들이 들어갔거나 트렁크에 이렇게 사람이 들어갔을 때 또 안에서 열리는 또 응급자치 장치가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런 걸 좀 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간단한 거지만은 이제 일반적으로 잘 모르고 계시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 차 그 뒷문 어린이가 탔을 때 안전장치로 안 열리게 할 수 있는 것을 한번 보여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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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안에 탔을 때 얘들이 창문을 열어볼까요? 잠깐만요. 자, 얘들이 탔습니다. 얘들이 탔는데 막 장난하다가 그걸 손잡을 잡아 당겨보세요. 네. 이렇게 열려버려, 주행 중에 이렇게 열려버리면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렇죠. 주행 중에 달리다가 애들이 잘못해가지고 이제 장난삼아 열었을 때 문이 열려버리면 애들은 이제 위험하니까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이제 구를 수도 있고.
네. 네. 이렇게 한번 열어보세요. 이렇게 큰일 나잖아요. 그렇게 안 열리게 하는 안전장치가 있는데 그 안전장치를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스위치가 있어요. 일자 드라이버 있죠?
그렇습니다.
예.
예.
한 10년 된 차는 이렇게 안 돼 있고 스위치로 돼 있어요. 근데 스위치도 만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 보면은 이 잠긴다, 어린이라고 그림이 있네요, 어린이. 그래서 여기 일자 드라이버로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열어보세요. 안 열립니다.
안 열립니다.
밖에서만 열립니다. 밖에서만 이렇게.
예.
다시 한번 열어보세요.
그래서 주행 중에 위험하지가 않겠죠.
예, 예, 밖에서만 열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이렇게 열어놓으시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어린애 안 탔을 때는 원위치 하시면 되고.
네. 자, 그리고 이렇게, 예, 사람이 들어갔을 때, 이거 이렇게 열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열 수 있는 방법이 없으면 어때요? 옛날 차 같은 경우는 그냥 그래서 인신매매라든지 놓고 문 닫아버리면 방법 없어요.
예, 방법이 없죠.
지금은 보시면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스위치가 있어요. 오픈. 이게 들어가 있으면 캄캄하거든요. 그러면 안에 들어가 있으면 여기 보면은 이게 야광으로 되어 있어요. 보입니다. 그럼 이 스위치를 이렇게 당기시면 됩니다. 이렇게 당기시면 트렁크가 탁 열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확인해 주시고, 혹시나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어떤 일로 그 트렁크에 들어갔을 경우에는 그 야광 스위치 이걸 누르시면 트렁크가 열리는 겁니다. 자, 다음은 이 트렁크가 안 열릴 때 있죠.
예, 그렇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그렇죠.
이게 귀중품 어디 뭐 골프채가 났다.
예.
근데 트렁크를 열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경우도 있고, 뭐 손세차 맡겼는데 글러브박스 청소하다가 버튼이 잘못 눌러지거나 잘못 건드리거나 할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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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버리잖아요. 이렇게 스위치를 열려버리잖아요. 이렇게 안 열리게 하는 방법 있죠. 그 방법을 어떻게 한번 보여주시죠.
예, 있습니다. 자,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리 글러브박스에 가보시게 되면은 조수석 쪽에 문을 열고 글러브박스, 이제 요 글러브박스를 문을 엽니다. 여기 보시면은 밑에 버튼이 있죠? 이 버튼. 예, 이 버튼이 지금 현재 눌러져 있는 상태입니다. On. 그죠? 눌러져 있는 상태인데 지금은 ON이기 때문에 트렁크의 문이 리모컨이나 뭐 여러 가지로 작동이 가능합니다. 키 같은 것도 작동이 가능한데, 이게 만약에 이제 글러브박스 물건 만지다가 이게 잘못해서 이렇게 버튼이 해제가 돼 버리면은 뒤트렁크는 문이 안 열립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안 열리네. 이 리모컨 한번 눌려볼까요?
예, 리모컨으로도 안 열립니다.
아, 리모컨도 안 열리네요.
예, 저 버튼이 해제가 되는 바람에 지금 트렁크 문이 안 열리는 현상이 납니다.
예. 예. 아, 그래서 귀중품 있다 그러면 이렇게 그걸 스위치 눌려놓고 글로브박스는 이렇게 키로 잠궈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트렁크의 문이 안 열려서 오신 분들도 상당히 간혹 가다가 오시지 않습니까?
네.
왜 갑자기 이렇다. 세차하고 나서부터 갑자기 트렁크 문이 안 열린다. 이렇게 해서 오시는 분들이 상당수가 있으시더라고요. 이럴 때는 여기 버튼을 다시 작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On 상태로. 자, 버튼을 눌렀습니다. 이렇게 누른 상태로 하면은 원상 복귀가 돼서 열리도록 되는 것이죠.
아, 열리네요.
자, 열리죠.
예, 예.
자, 이렇게 이제 돼야지만이 정상 작동이 된다.
이걸로도 열리고, 열리고.
그래서 뭐 차에 고장이 있다. 그래서 트렁크 문이 안 열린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간단하게 일단 말씀드리시는 꿀팁이 되겠죠.
자, 오늘 간단하게 트렁크 스위치하고 그 다음에 뒷문, 얘들 안전을 위해서 안전장치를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이상 끝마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